샬롬, 사무엘상 15장 22절로 23절 말씀으로 6월 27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사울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라 하셨죠. 그리고 하나님은 진멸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의 이러하신 명령에 순종하기보다는 어떤 이유 때문에 진멸하지 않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나타나셔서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자 사무엘이 밤새도록 눈이 퉁퉁 부를 정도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고, 사울을 찾아가자 아니나 다를까 사울의 그 진영에서 아말렉으로부터 빼앗은 가축들의 울음소리가 엄청나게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게 무슨 소리냐 물으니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저 모든 가축들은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좋은 것을 구별해서 진멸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자 사무엘이 사울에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은 순종이다, 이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 금요일 날 나누었던 그 말씀처럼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에는 순종으로 화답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 제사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 여호와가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고백인 겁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 본질적인 내용은 무시하고 외형적으로 고백되어지는 그 모습만을 강조하는 것이 오늘 본문이고 그것을 지적하는 것이 오늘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할 것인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본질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 고백의 예배 또한 드려가는 겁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오늘 하루 그 본질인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순종하겠다 결단하는 겁니다. 아울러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 모습의 고백이 제사로 나타나길 원하고 예배로 나타나길 원합니다.
그 속에서 우리를 우리의 가정과 교회 앞에 하나님의 귀한 사람으로 참 세우기를 잘했다. 그 칭찬이 있고 그 칭찬으로 승리하는 그런 하루가 오늘 하루이기를 축복합니다.